고단한 일상에서 벗어나 기대와 설렘을 안고 달립니다. 톡톡 튀는 외관부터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이 깜찍한 집시카와 함께 여행길에 오른 오늘의 집시가족.
아.
야, 엄마가 잘 챙겨야지. 나 운전하고.
앞에서 다 탔다고. 물어보고 물어보고 물어보고. 같이 듣는 거야. 내가 더 잘 알아.
아니요. 엄마, 야채 넣어야 돼요?
늦지마, 늦지마, 저한테 늦지마.
넣지 말아, 넣지 말아, 넣지 말아.
가, 저리.
저도 저도 아깝지 않는 예쁜 누나.
그래도.
누나 사랑해.
나도 동생 사랑해.
오늘따라
남매인지 부부인지 알쏭달쏭.
누나 바꾸바꾸 웃어봐. 누나 부인, 누나 마누라.
엄마, 이거 봐.
끝내준다, 끝내준다.
그래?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니네들이야 죽든 말든 나만 좋으면 되지 뭐.
니네들?
<laughs>
남매 같은 부부 주연, 늦둥이 아들 연출의 달콤 살벌한 첫 가족 여행. 함께 따라가 볼까요? 집시카를 타고 일상의 쉼표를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나이 든 부모님을 위해 아들이 계획한 여행인데요.
내가 모시고 가는 거 처음이잖아, 엄마?
어.
나 어렸을 때 놀러 많이 안 갔지? 그래?
놀러 갈 새가 없었지 뭐. 먹고 사는 갈 것 같고.
목적지가 어디냐?
좋지. 아니, 신경 걱정하지 마요, 그냥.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가이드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잘 찾아와.
이렇게 여행 게 오래간만이라 좋지. 안 좋아?
좋아.
<laughs> 아니, <laughs> 왜 한마디도 손을 만져. 애기 손 같은데 나는. <laughs> 하지마! 저쪽에다가.
손도 예쁘고 마음도 예뻐요.
어머니 오늘 멋 좀 내셨는데요.
아직 나이 먹었어도 여자는 여자니까 여자의 그 본분은 잊지 말아야 되잖아요.
한참을 달려 도착한 이곳. 서해안의 매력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고창 구시포 해변입니다. 드넓게 펼쳐진 백사장, 논산 토박이 육지 가족에게는 쉽게 볼 수 없는 귀한 바다 풍경입니다.
썰매랑 호미 끝낼게요.
때도 아니고 이 봄의 썰매는 뭐죠?
겨울에 썰매 탈래? 겨울도 아닌데 썰매를 가져가냐, 태준아?
아이, 저번에 애들하고 같이 갔던 거 아빠가 태워줘야지.
네가 나 태워주게?
애들하고 그때 갔다 하고 남은 거 갖고 온 거야. 복장이 왜 그래? 개뿔 들어가는데.
갯벌 들어가는지 뭐 진짜 나는 안 간다 하고 안 들어갈려.
오늘 저 썰매 탈 거예요.
<laughs>
아빠 내려가? 안 태워줘봐.
거기 들어갈지 몰랐는데 안 들어가려고, 안 들어가고 싶은데.
아이고, 신기 봐봐. 꽉 잡으라 얘기지.
아파! 아파, 임마! 아들 죽어! <laughs> 끝내준다, 끝내줘.
무거워! 여기 돈 주고도 못 타.
<laughs> 맞아. 내가 인정! 인정해, 인정해. 아, 좋다, 좋다, 듣기는.
그래, 안 그래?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니네들이야 죽든 말든 나만 좋으면 되지 뭐.
니네들?
썰매 타는 재미에 푹 빠지셨네요.
언제 내가 이거 끌어줘?
<laughs> 아, 좋다, 좋다, 듣기는.
그래, 안 그래?
동심으로 돌아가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집시 가족. 기분은 어떠신가요?
아들 덕분에 여기 들어왔어. 그래, 너 너무 행복해. 좋아. 얼마나 좋은가 몰라. 썰매도 한 번도 안 타봤고. 그렇게 타면 불안하지. 다음 달은 못 타고.
아, 이거 다 젖어. 집 너무 재밌다. 하지마. 뭐 안 나가잖아, 이거. 찍어줘, 찍어줘.
어이,
아들 죽여!
아빠.
야, 이거 어렸을 때,
아, 뭐가 안 나가?
초등학교 다닐 때 타고서 이거 참 타네. 애기 때는 많이 태워줬는데, 그냥. 아, 자식하고 같이 늙어가네, 진짜. 세월이 이렇게 참 빠르네.
바다로 향하는 트랙터를 발견한 태준 씨. 새로운 경험을 찾아 나서 봅니다.
선생님, 저희 어머니들 모시고 왔는데 이거를 체험 좀 할 수 있을까요? 한 번만 더.
<laughs> 오늘 가능합니다.
부모님을 위한 깜짝 이벤트인가요? 바다에서 뭘 하려는 건지 궁금한데요.
그럼 파도가 많이 치는 거 아니야?
근데 바람 부니까 좀 안에서 하는 거지 뭐. 안 잡히면 말고.
집시 가족에게는 낯선 바다 물건. 이 그물로 고기잡이를 하려는 모양입니다.
아빠, 일로 오세요.
나름 이게 이제 후리그물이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방언이죠. 방언이 이제 뭐 대나리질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이제 이 그물을 끌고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바다에서만 할 수 있는 특별한 추억 만들기. 두 남자가 호기롭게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저녁거리는 잡을 테지 뭐. 저녁거리만 잡아와, 이? 다 하지 말고.
잔뜩 기대하는 어머니를 위해서 뭐라도 꼭 잡긴 잡아야 할 텐데요. 전통잡이 방식인 후릿그물, 바다에 넓게 그물을 둘러치고 양쪽 끝줄을 안으로 끌어당겨 잡는 방법입니다.
아빠! 아빠! 화이팅!
와, 잡힐까 이게?
와. 금방 고기가 둘 날라.
고기가?
예. 나오겠지요. 예, 이렇게 고생하는데.
난생 처음 해보는 그물 낚시에 마냥 즐거워 보이는 태준 씨. 하지만 아버지에겐 거친 바다가 그저 힘겹기만 한가 봅니다. 아들 태준 씨는 여유만만인데요.
아버지는 힘든 것 같고 저는 할만합니다. 저는 운동 삼아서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아빠가 지금 요령이 없어서. 아빠! 끈을 어깨에다 걸어! 끈을 어깨에다 걸으라고!
바다 신고식 한번 제대로 치르시는데요. 뭐든 쉽게 얻어지는 건 없는 모양입니다. 거친 파도와 매서운 바닷바람을 온몸으로 맞서며 잡을 때를 기다려보는데요.
잡혔다! 네?
힘쓴 보람이 있나요? 그물에 걸린 게 꽤 많아 보입니다. 갑자기 그물 한가운데로 뛰어가는 태준 씨. 큰 거 한 마리 잡은 모양인데요. 여기 숭어 한 마리 추가요. 생선부터 새우까지 아주 골고루 잡혔네요. 삼시세끼 푸짐하게 먹을 수 있겠는데요.
오메 정도. 오메, 오메. <laughs> 이봐, 새우가 알이 통통 뱄어. 아이,
바다가 선물해준 싱싱한 먹거리.
와, 어머머머머머.
힘들게 얻었지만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아, 이거 작은 것은 살려주고, 큰 것은 매운탕 끓여 먹고.
새끼들은 바다로 돌려보내주는데요. 그래도 갓 잡은 새우 맛은 안 볼 수 없죠.
아, 맛있다. 아, 맛있어. 아유, 바다의 향을 다 품었네, 이 새우 하나가.
하나도 안 잡힐 줄 알았어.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이야, 끝내준다. 아이고, 두 남자가 바닷속에 들어가고 이 태풍 속이가 태풍같이 막 바람 부는데 막 너무 무서워서 나는. 그래도 이렇게 막 잡아와서 너무 고맙다.
살아있는 것도 있지만 눈먼 고기도 들어가 있어.
아.
눈먼 고기.
38년 만에 떠나온 첫 가족여행. 이만하면 순조로운 시작인데요. 바다를 벗어나 새로운 곳으로 출발합니다.
파릇한 봄 기운을 만끽할 수 있는 이곳은 고창의 한 청보리밭. 초록빛으로 물든 풍경이 싱그러움을 가득 품고 있는데요.
우리 치는 거.
아우, 춤춘다. 저 봐, 저기 저 물결 치는 거. 아, 저 봐. 얼마나 이뻐. 우리 어렸을 때 막 밭에 가서 막 불 질러서 막 이거 막 끄실러서 막 먹고 막 비벼서 먹고 그랬는데, 이런 보리 오래간만에 보네 진짜.
새록새록 떠오르는 그때 그 시절. 드넓게 펼쳐진 청보리밭을 보니 어린 시절 추억이 절로 떠오릅니다.
진짜 어려서 보고 이거 처음 본다 진짜로.
아빠는 갈게, 알아서. 이거 찍고 복사진 하나 찍어줄게.
<laughs> 누나 바끈바끈 웃어봐. 누나 부인, 누나 마누라, 싱글싱글 웃어.
엄마 이거 봐. 사실은 어머니가 연상이세요. 아버지가 연하고.
어머님이 더 많을.
그렇지. 진정한 사랑은 이게 태풍도 지나간대요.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못 말린대, 누구도. <laughs>
25세 전 남편과 사별 후 아이들을 혼자 키워온 함덕숙 씨. 38년 전 우연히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가족의 반대가 심했지만 13살 나이 차를 극복하고 만난 지 2년 만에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나이는 차이가 있어도 애기 같아요, 보면. 속이 애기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 연상여들하고 이게 사는 사람들이 그런 매력으로 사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청보리처럼 이렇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도. 푸릇푸릇한 청보리처럼. 철없는 남편이니까 내가 또 먼저 난 죄로 참아야 되고 이해해야지.
같이 한번 찍읍시다. 자, 여기 오시고. 자, 여기 오시고. 자, 하나, 둘, 셋. 안 찍었어요, 아직.
<laughs>
자, 하나, 둘.
띠동갑을 넘는 연상연하 커플. 어떤 인생을 만들었을지 속사정이 궁금해지네요. 집시 가족의 든든한 보금자리. 아들이 이번 여행을 위해 준비한 집시카 구경을 해볼까요? 외관을 돋보이게 하는 이 귀여운 주인공은 누구죠?
손자야.
엄찬열이 개구쟁이.
사실 차가 이렇게 좀 너무 이렇게 속도를 못 내다 보니까 뒷사람들이 보면은 조금 이렇게 답답해할 수 있어가지고, 우리 아들이 웃고 있잖아요. 그래서 100km, 그러니까 내가 아빠가 정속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표정을 담았고, 110km 이상 달리면 아들이 조금 화가 나는 얼굴로 해놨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이동할 때 최대한 내가 이제 생각을 하고 운전할 수 있게끔 제가 각인을 시키기 위해서 아이들 사진을 제가 붙여놨습니다.
그렇다면 집시카 내부는 어떨까요? 집안을 고스란히 옮겨놓은 것처럼 아늑하고 편안해 보이는데요. 집시 가족이 지내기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겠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문이 이렇게 개폐되지가 않아서 좀 답답한 감이 있어서 문을 이렇게 두 가지 내서 이렇게 좀 바깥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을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침실 겸 간단하게 식사도 하고 차도 먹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높낮이가 조정이 돼서 이렇게 만들면 이쪽 공간이 다 침실이 돼요.
집시카 여행 경력 3년 차라는 태준 씨. 평소엔 아내와 두 아이와 함께 한답니다. 여행한 시간만큼 추억이 차곡차곡 쌓였는데요.
저희가 진짜 이 차량인데 정말 이 차 타고 정말 불편하기도 했는데 정말 행복했거든요. 똑같아요. 이렇게 이런 침실에 여기서 모든 걸 다 생활을 했어요. 아내가 그때 저한테 딱 하나 부탁한 게 뭐냐면, 버스 캠핑카를 한번 꼭 했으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여튼 노력해보겠다 하고 결심하고 그때부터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기존의 집시카를 팔고 연식이 오래된 버스를 700만 원에 구입해 제작한 집시버스. 자동차 인테리어 일을 하는 태준 씨의 아이디어가 더해져 집시 생활에 딱 맞는 맞춤형 버스로 재탄생했습니다.
엄마 이거 나 처음에 이거 한다고 했을 때 엄청 많이 했잖아요.
뭘 엄청 반대야.
아이, 엄마 막, 어?
속 아파도 야 썩은 차 그거 사가지고 해봤자요. 썩은 차는. 사람도 나이 먹으면 맨날 병원에 가고 막 맨날 치료받으러 가고 일하지. 아이고 새 차 그냥 사가지고 쌈박 쌈박 깔끔하게.
아, 관리 잘하면 괜찮아. 가족끼리 재밌게 놀러 다녀. 행복하게 살고.
좋죠. 아까 이거 세팅해드릴 테니까.
새 집시카 첫 여행만은 부모님이랑 하고 싶었다는 아들인데요.